자, 오늘은 연중 십구 주일이고요. 또 호주에서는 팔월 팔일 십자가의 성녀시죠. 어, 메리 맥킬롭 대축일입니다. 오늘은 두 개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오늘 본래 십구 주일 팔월 팔일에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이고요. 어, 오늘 메리 맥킬롭 성녀의 대축일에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인데 이 두 가지 연관이 있죠. 오늘 메리 맥킬롭의 제일 독서에 보게 되면 이 엘리야가 참으로 어떤 예언자였습니까? 예수님께서 거룩한 변모했을 때도 양쪽에 엘리야와 모세가 있었던 것처럼 이 엘리야는 정말 예언자 중에 예언자잖아요. 그래서 바알신을 섬기는 거짓 예언자와 많이 싸웠고요. 그래서 다 이겼죠. 까르멜산에서. 그런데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여왕이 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선포하고 아주 강경하게 나가니까 또 엘리야 예언자는 인간적인 면에서 참 고통스럽고 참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광야로 가서 정말 이 어려운 것을 주님께 말하면서 저를 데려가 달라고, 저를 당신 품에 데려가 달라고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해서 나오는 것이 오늘 제 이 일독서에 나오는데, 그때 주님께서 어, 음식을 먹여주시면서 기운을 차려라 하고 복두다서 다시 또 예언적 삶을 살게 하신 것이죠. 어, 오늘 연중 십구 주일인 보통 한국에서 모든 세계에서는 생명의 빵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나는 생명의 빵이다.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아, 그 보통 사람들, 그 오늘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그 예수님이 하늘에서는 빵이라고 해, 하니까 유다인들이 수군거리면서 어, 부모도 내가 잘 알고 있고 저 사람은 뭐 그 목수의 아들 아니야? 이렇게 나오는데 믿지 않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들이 만나를 먹고 정말 죽었지만 이 빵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기 때문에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안 죽는다고 그랬어요. 내가 줄 빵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나의 살이다. 오늘 메리 맥킬롭 성녀께서도 이 호주에서 어 정말 첫 번째 성녀이면서 유일한 성녀이십니다. 오늘 복음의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마태복음이죠. 여기에서도 예수님께서 목숨을 부지하려고 뭘 먹을까 마실까 걱정하지 마라. 하늘의 새를 봐라. 오늘 하늘의 새 있잖아요. 그리고 어, 들에 핀 나리꽃들을 봐라. 어떻게 자라는지. 그러면 솔로몬도 부귀 영화 속에서 정말 오 저 꽃만큼은 차려입지 못했고 이런 여러 가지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들풀까지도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까지도 하느님께서 이처럼 입히시거늘 너희야 훨씬 더 잘 입히시지 않느냐. 이 믿음이 약한 자들아.
마태복음 믿음의 책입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 개종한 집단들이기 때문에, 공동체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 자체가 믿음의 책이거든요. 신약 성경은 사랑의 책이고요. 그런 점에서 어, 모든 이방인들이 애써 찾는 것들을 에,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필요한 것이 다 아신다 하는 거예요. 따라서 먼저 하느님 나라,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하고 얘기하죠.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나라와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 안에 나타나는 겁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 그런 점에서 이 잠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내일을 자랑하지 마라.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느님의 능력을 신뢰하라는 것이고, 음식이나 옷이나 이런 것도 걱정하지 말고 정말 삼십삼 절에 이런 결론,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을 찾아라. 그 찾으신 분이 바로 마리, 메리 맥킬롭입니다. 메리 맥킬롭이야말로 하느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섬긴 분이고 봉사한 분이에요. 메리 맥킬롭이야말로 정말 어, 여성교육이라든가 또 Aborigine, 호주의 본래 원주민들, 젊은 원주민들 교육에 대한 거, 가난한 사람을 도왔던 거, 정말 참 사랑을 실천한 분이 메리 맥킬롭입니다. 고아들, 감옥에 있는 사람들, 허약한 사람들, 노인들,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시대에 예수님이 함께했던 분들을 바로 메리 맥킬롭은 살아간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사회복지다, 사회사업이다 할 수 있지만 사회의 측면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온 마음으로 참 사랑을 실천한 분이 메리 맥킬롭이죠. 우리 메리 맥킬롭, 그분은 이런 말씀하셨어요. 천팔백구십 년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clears throat> 서로 인내하고 용서와 또 서로 어, 내려놓음을 살면서 우리가 행동하는 사랑을 보여주자. 바로 생명의 빵도 그런 거고, 오늘 하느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로움도, 의로움을 찾아라 하는 것도 메리 맥킬롭의 삶입니다. 호주에 있는 우리 한국 한인성당도 호주에 있는 모든 우리 가톨릭 교회도 이 사회 안에서 이 메리 맥킬롭과 같은 삶을 살도록 초대받은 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마리아 맥킬롭을 성녀로 이렇게 오셔 모신 거죠. 메리 맥킬롭은 요셉 수도원도 만들었고, 그것은 세상의 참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죠. 요셉 수도원을 왜 선택했겠습니까? 요셉은 말이 없어요. 오직 in action, love in action을 살아가신 분이죠. 마리아도 마찬가지고, 메리 맥킬롭, 요셉 성녀, 요셉 수도원 차린 거, 만든 거, 이 참 그 정말 통찰력이 대단한 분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오늘 메리 맥킬롭 대축일 날, 그리고 한국에서는 십구 주일 생명의 빵이라는 것 같은 맥락에 있는 거니까 엘리야가 힘들 때 요즘, 요즘에 너무 이제 코로나 델타 변이로 집에서 있기가 너무 힘드시고 어려우신 많으시죠. 그 어려울 때 주님께 청하세요. 어, 음식을 주십니다. 그 음식은 바로 지금은 생명의 양식, 말씀이고 사랑입니다. 강복드립니다. 성부와 성령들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당 어, 미사 바로 직전에 이렇게 여러분들 보고 싶어하는 성전과 성심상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